방음.
성남반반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물 가져와요 두유컵.
역시 고맙송.
야! 왜 뭘 대령했습니다.
더 갖고 와.
이바인데요. 아유, 물. 아유, 저기 반반아 1000개 고맙다. 1000개면 한 잔 더 떠오나요?
당연하죠.
아유, 또라이도 아니고 뭐 다 아무거나 시켜도 돼, 아무거나.
아, 저기 만개 터지면 약수터도 갈 수 있어.
약수터 바로 뛰어가지. 야방 야, 모바일 키고 나 바로 난 뛰어 개 뛰어가.
뛰어가지.
너 산 존나 잘 타.
그럴 것 같아. 있어!
이목전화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야, 갔다 와.
와 씨발.
무서워.
와 씨발. 와 씨발. 물 떠왔습니다. <laughs> 씨발. 아, 바꿔줘와.
네, 알겠습니다.
야, 그래야지. 야, 원위치.
내가 한 번은 내가 좋게 얘기하면, 어?
아, 알았어.
그냥 받아들여.
알았어. 7만 원짜리 물. 소금 가져와.
아, 기다려.
후추 넣어.
소금 없어, 우리 집에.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입맛 없을 때 이걸 꼭 먹으면은 입맛이 살아나.
여물고 먹어.
아, 진짜 존나 열받게 말하네.
열받지 마. 누나 이거 살 먹어.
나 안 먹어. 아, 닭이 안 보인다잖아. 그래서 내가 접시에 덜 올라 그런 거야. 여기 사람들이 봐야 되잖아.
그냥 쳐봐. 우리가 무슨 씨발 뭐 먹방 BJ도 아니고 그딴 거 중요하지 않아.
존나 맛있어. 먹어봐. <gasps> 왜 이래 맛이?
맛있는데 왜?
너무 고기가 다 살살 녹아서.
닭 덜어.
자, 타임. 이거 안 되는데? 엄마! 왜 이래 이거 고기가 다 이렇게.
아, 나 맛나네. 우리 임자의 정성이 들어가니까 훨씬 맛나구만. 밥 먹는데 자꾸 저기 왔다 갔다 그러냐.
아, 김에다 넣을까? 아씨! <laughs>
아, 저걸 왜 갖고 온 거야? 백숙을 먹고 있는데. 어? 왜 저러는 거야?
나는 이게 똑같아. 왜 그게. 그래가지고 내가 모르고 그걸 갖고 왔어. 병신인 줄 알았어 진짜. 파 다진 거 거두면 존맛탱인데. 그치?
아니? 어.
맛있어?
아. 우리 지금 낑낑이 안 한 지 꽤 오래됐지.
응. 거미줄 친 것 같아. 잊어먹었어, 어떻게 하는지. 같이 행이랑 이어질라 그래. 일주일 된 것 같은데 안 한지? 나 한번 할래? 시원하게 닦고 와, 지금.
얘가 무슨 씨발 조또TV인 줄 아냐?
사이드 냉장고는 방에 있어. 그 뭐지? 아니, 화장품 그걸로 쓰고 있어.
저거 팔자.
아, 싫어! 팔지 마. 냅둬. 파는 순간 어떻게 되나 봐. 니도 내놓을 거야, 중고나라에. 37년산 해가지고. 반반이가 산대, 너. 내가 살게. 와, 존나 인기 많은데? 대박. 직거래? 야, 직거래 해야지. 착불은 어디다가 넣어, 얘를.
야, 밥 리필.
아, 니가 좀 갖고 와. 밥 통째로 갖고 와, 그냥. 나도 먹을 거야. 아, 진짜.
국물 리필. 아, 내가 갖다 놓으려고 했지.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니네 되게 웃기다. 왜 여자 가면 다 물음표 찍는 거야?
그건 말이야. 너처럼 이쁜 애가 이렇게 트름 안 할 거라고 생각해. 똥도 안 산다고 생각해.
아, 그건 아니지.
네 면상이 포청천이었으면 다 이해해. 누나 저기 똥 쌀 때 있잖아. 와, 조져.
나 총싸움 하는데 맨날.
빠바박박. 난 무슨 씨 콜 오브 듀티 하는 줄 알았어.
저번. 아, 오버하지 마! 좀, 씨발, 내가 그 정도는 아니야. 니가
아, 진짜로 이제 콜 오브 듀티 블랙 옵스 하는 줄 알았으니까 화장실에 똥 싸면서 얘가 뭐 FPS 게임을 하나? 그냥 뭐 그 게임을 되게 재밌.
밥 먹는데, 씨. 자꾸, 씨발이야. 그럼 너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고기 안 먹는데
야, 다 먹고 두목님이 치우면 1000개 쏜대.
무슨 소리야? 반반아, 내가 원래 치워. 뭐야 이게?
그러면 안 쏘. 그러니까 너는 주댕이가 밥맛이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반반아. 야, 심하게! 건방지 빨리 다 냉크 다 치우고 사라져.
아, 진짜 장사 존나 못해. 와.
야, 사라져. 빨리 다 치워. 다 들고 나가. 야, 나가서 처먹어.
아, 존나. 나 먹고 있어, 지금.
아, 알았어.
나 더 먹을 거야.
유리 천천히 먹어. 지대로 심하게 했네 이거 오늘. 어?
원래 존나 맨날 다 남겼는데. 통닭 시켜 먹자, 이번엔.
존나 맞고 싶냐?
<laughs>
미친 씨. 닭을 뭐 몇 마리 처먹는다고 그러는 거야. 아, 나 수고는 무슨 늘 당연히 내가 하는 건데.
아, 그래, 고마워. 수고했어.
홍한반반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진짜 썼어.
아니 왜?
고생하셨습니다.
뭐 이렇게 당연한 일을 하고 이렇게 별풍선 받으니까 좀 그러네요 이게. 아유, 늘 내가 하는 일인데 이게.